It's very minimalistic. And there's hardly any furniture. Yeah, they struck the lines, and they use mats instead of just carpets and other things.
지방 관청으로 사용되었던 건물이었음에도 목조 건물의 단순함과 정원의 조화가 특히 아름다웠다. 다카야마는 인구 6만 8천 명의 작은 도시이지만 연간 300만 명이 방문하는 관광도시이기도 하다. 차를 타고 거리를 달리다 보니 건물 곳곳에 노란색 현수막이 걸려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다. 고층 건물 절대 반대라는 뜻의 현수막. 이곳 사람들이 높은 건물이 들어서는 것을 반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それは観光高山として、大変似合わないってのはわかるかな。せっかくの高山が、イメージがね、こちらへ観光客として見える方が、やはり、ビルを見に来るわけじゃないんで、古い高山を見に来るわけですから、それをやっぱり我々は守りたいということなんですね。
빨간 지붕에 작은 집들이 모여있는 다카야마는 예로부터 작은 교토라고 불려왔다. 교토처럼 신사나 절, 일본의 전통 목조 건물이 고풍스럽게 들어서 있기 때문이다. 다카야마 시내 한가운데를 흐르는 미야자와 강. 미야자와 강 동쪽에 있는 산마치 지역에는 고색창연한 전통거리가 몇백 년 전의 모습 그대로 남아있다. 산마치는 에도시대의 집들이 고풍스럽게 남아있는 지역으로 일본에서는 이 지역을 중요 전통 건축물로 지정하여 보존하고 있다. 거리에 들어서자 나의 눈길을 가장 먼저 끌었던 것은 오래된 나무로 된 목조 건물들이었다. 외벽을 격자창으로 장식하고 일정한 높이의 낮은 처마가 일사불란하게 골목을 채우고 있었다. 목조 건물에 어울리는 옛 간판과 가지런히 가꿔 놓은 화분 등은 다카야마를 찾아온 관광객들에게 연이어 셔터를 누르게 했다.
여행객들에게 다카야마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
この古い街並み。
古い町。で、京都もあるし、奈良もあるし。
そうですね。だけど、やっぱり山が近いし、空気も澄んでるので、お水が美味しいので、そこから作ったお米とか、お酒だったりとかがすごく有名です。
お米はこっちじゃなくて新潟の。
京都は、そうです。
아름다운 자연을 품은 다카야마는 교토와는 다른 매력의 옛 도시인 셈이다. 전통 공예품을 파는 상점 위에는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작은 신당이 모셔져 있었다. 목재 건물에 화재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골목을 한가롭게 거닐고 있는 옛날 인력거. 문득 나도 인력거를 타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一人でも3000です。1台なんで。いいですか？はい。
친절한 청년이 정성스럽게 인력거를 탈 준비를 도와줬다. 그의 복장은 옛날 인력거들의 복장 그대로 천으로 만든 다비라는 신발을 신고 있었다.
旅。 <laughs> 旅。まあ、今住んでる人は全体の7割、お店であったり、まあ、ご自宅なんですね。住んでます。
인력거를 타고 가니 무성 영화의 한 장면이 펼쳐지는 듯했다. 목조 건물은 단조로운 문양처럼 보이는 격자문이지만 매 문양마다 격자의 간격을 달리하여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있었다. 나는 옛거리에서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한 상점을 따라 들어가 봤다. 손님들은 작은 컵에 뭔가를 따라 마시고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된장국. 다카야마의 된장은 일본 내 여러 지역 중에서도 그 맛이 가장 뛰어나다고 한다.
この辺が一番、うんですよね。うん、岡崎もありますけど、やっぱこの辺が一番美味しいんじゃないですか。うん。
다카야마는 예로부터 바다가 멀고 산이 많은 곳이어서 바다 특산품을 구하기가 어려웠다. 그래서 겨울이 긴 이 지방 사람들의 식생활은 된장과 장아찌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던 것. 이러한 환경 속에서 발달한 다카야마의 된장은 이 지역 최고의 특산품이 되었다. 미소된장 식품점을 나오니 사르보보 인형 가게가 눈에 띄었다. 다카야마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사르보보 인형을 만들 정도로 사르보보에 대한 애착은 유별나다. 어린아이가 기어가는 모양을 본뜬 사르보보 인형은 이 지방의 어머니들이 자녀의 건강과 다산을 기원하며 만들어줬다고 한다.
石田高山です。はい。これで出来上がりなんですけど。
산마치 거리로 나오자 특이한 옷차림을 한 일행들이 시선을 끌었다.